저희 지금 들려드린 곡은요. 저희가 콘서트를 했었는데 하이! 가라! 네. 네, 콘서트를 했었는데 콘서트에서 들려드린 짠이었어요. 어떠셨어요?
여러분, 벌써 마지막 곡이에요.
마지막 곡인 만큼 더 소리 질러줄 수 있으신가요?
네, 여러분 우선 마지막 곡 하기 전에 저희가 벌레 때문에 조금 어수선했던 점 진심으로 <laughs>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너무 커가지고.
제가 다 무찔러 줄게요.
아, 네, 괜찮아요. 벌레, 아이고.
어디 어디 어디. 어머.
네.
놀라지 마세요.
죄송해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네, 이어서 정말 마지막으로 다음 곡 들려드릴 텐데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고 또 많이 응원해 주시고 환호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 마지막 곡은요. 여러분 다들 아시죠? 네.
네, 맞았어요. 네, 마지막 곡 비밀이야 들려드리면서 네, 저희는 인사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저희 우주소녀 많이 사랑해주세요.
네.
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
우주소녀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